네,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7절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 무익한 종의 비유지요. 복음으로 푸는 무익한 종의 비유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유를 <clears throat> 요약해 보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종이 밭에서 일하고 돌아왔을 때 주인은 얼른 와서 앉아서 먹어라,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먹을 것 준비하라고 하고 자기가 먹고 마시는 중에는 수종을 들라 하고 그 후에야 먹고 마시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인은 종이 시킨 대로 다 했다고 종에게 살해하지 않는다. 이제 그런 내용인데요. 이 비유에 나오는 주인과 종의 얘기는 지금 우리들 입장에서 볼 때는 좀 뭐 아주 악한 종이고 비인격적인 종이고 주인이고 비인격적인 주인이고 뭐 그래서 조금 이해 맞지가 않지만은 당시 주인과, 그러니까 이 당시 예수님이 지금 비유를 들 그 당시 주인과 종의 일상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주인과 종의 관계는 바로 이렇습니다. 일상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는 뭐 자연스럽게 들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진짜 종은 종이야. 예. 그냥 종의 삶은 그냥 없어. 주인의 삶 안에 포함되어 있어. 예, 주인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종은 노예를 말하는 거예요. 예, 당시 노예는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종의 것은 다 주인의 것이었어요. 그리고 비유의 말미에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나오죠. 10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비유를 하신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신 더 이제 근본적인 우리가 이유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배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배경, 누가복음 17장 1절부터 4절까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형제를 실족해 하지 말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형제에게 7번이라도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쭙는 내용이에요. 뭐라고 그러느냐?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예수님께 믿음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구하는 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방금 예수님이 말한 말씀이 오직 주님이 주시는 믿음이 아니고는 자기들의 힘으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일임을 알고 이렇게 지금 믿음을 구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둘째는 제자들이 나가서 사역을 해보면은 예수님이 하던 것 같은 그런 큰 이적과 표적들이 일어나지 않아요. 뭐 어떨 땐 귀신도 안 떠나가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것은 믿음의 차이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해서 제자들이 지금 주님의 믿음을 좀 더 달라고 이렇게 지금 구하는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절의 말씀은 이렇게 믿음을 더해달라고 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지금 대답하는 답변인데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란 뭐냐? 그건 주님이 주신 믿음이에요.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믿음이 더해지는 것은 주님이 주신 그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성령으로 주신 말씀을 받으면 마음에 품고만 있지 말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자꾸 시인하라, 자꾸 선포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보게 되면 다 믿음의 선포였던 겁니다. 풍랑을 잔잔하라 선포했잖아요. 응? 귀신이 떠나가라 선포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떠나가잖아요. 풍랑이 잔잔해지고 질병이 떠나가라 명령하신다고요. 질병이 떠나간다고요. 나사로야 나오라. 응? 예수님이 외친단 말이에요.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막 살아나와요. 예수님이 성령님과 깊은 사귐 가운데 있었는데 성령께서 그렇게 주시는 믿음 따라서 그렇게 주시는 말씀 따라서 믿음으로 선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믿고 선포하고 나타날 줄 믿으면 반드시 그 말씀이 현실 세계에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바다에 던지라 하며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왜 갑자기 선을 들어 바다에 던지라 말이냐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그렇게 믿음이 오면, 그렇게 성령의 음성이 오면 믿음으로 시인하라 이 말이야. 믿음으로 시인하라. 믿음으로 선포하라. 그럼 반드시 이제 선포한 다음에 이것이 이룰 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우리가 커지는 건 다른 거 없어요. 믿음 따라 시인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의 말씀을 선포할 때 자동적으로 믿음이 자랄 수밖에 없어요. 또 믿음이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것이기 때문에 자꾸 주님께 받은 말씀을 입으로 자꾸 이렇게 말하면 내 귀가 그 말씀을 듣게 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받은 바 된 말씀에 대한 믿음이 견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 자가 복이 있다. 묵상은 자꾸 중얼대는 거예요. 말씀을 자꾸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자꾸 말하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 더 커진다 이 말이에요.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난 믿음이 좀 컸으면 좋겠다. 어떻게 믿음이 자랄까? 다른 거 없어요. 자꾸 그리스도의 말씀 듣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에 부딪힌 말씀이 있으면 자꾸 선포해요. 자꾸 선포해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바로 이어서 7절부터 10절까지 오늘의 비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비유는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는 주님의 종들이 그 다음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비유에 보면은 주인과 종이 나오는데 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겠죠. 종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종일 수 있는 거는 우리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종이란 노예를 말하는데 노예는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노예는 자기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자기의 주인 된 주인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는 나름대로의 삶이 없어요. 오직 주인이 이제 하란 대로 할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되었는가? 주님의 종이 되었는가? 주님 앞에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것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잘 나와요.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하나님은 값을 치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거예요. 예?
그러므로 믿는 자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은 우리는 내 영광을 위해 살면 안 돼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었다는 거 꼭 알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인의 명령에 따라 마땅히 복종하며 사는 노예처럼 우리는 그저 성령의 음성에 순복하며 사는 자라는 거예요. 저리 가라면 저리 가고 이리 오라면 이리 오는 자원함으로 말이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그리스도께 속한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을 알고 말이죠. 믿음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4장 15절에 보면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이런 기도하시잖아요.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은 정말 이 땅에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셔서 종으로 사신 거예요. 노예가 어떤 일 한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노예는 그저 내 주인이니까 그 주인을 묵묵히 섬긴 겁니다. 지금 비유해서 그렇잖아요. 주인이 뭐 주인의 말 들면서 뭔가 지금 대가를 바라고 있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믿는 자들 역시 주님께 어떤 대가를 바라고 무엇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믿는 자들이 주님께 어떤 대가를 바라고 무엇을 하면 이게 율법주의예요. 이게 바로 기복주의인 겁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하는 일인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종된 자들은 그리스도와 상관되어 무엇을 해야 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종들은 무엇을 하는 것이 성령의 인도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감사와 기쁨으로 인색함 없이 기꺼이 해야 되는 겁니다. 다른 거 없어요. 그리고 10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성령을 쫓아서 감사함으로 무엇을 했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예? 그래서 우리는 바람같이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주님이 시켜서 그냥 했을 뿐이에요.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의 인도함 따라 무엇을 했다면 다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 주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 이 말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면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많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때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야 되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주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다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예수님으로 고치는 통로가 됩니다. 그때 이 사실에 놀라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막 몰려들었습니다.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막 몰려듭니다. 그때 사도행전 3장 12절 그리고 16절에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기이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권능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왜 우리를 귀하게 봐요? 우리의 능력으로 한 게 아닌데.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무익한 종이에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들도 우리를 바라보지 말고 우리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구주가 되시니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 이 말이죠. 그리고 너희들도 그 믿음으로 살아라. 너희들도 성령을 쫓아 살아라. 성령을 쫓아서 이렇게 아픈 자 있을 때 예수님으로 이제 아픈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동일하게 하나님이 치료할 것이다. 예수님으로 귀신 들린 자 앞에서 귀신을 떠나라 명하면 떠나갈 것이다. 성령을 쫓아서 아버지께 정말 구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뜻 알려주시고 우리가 그 뜻대로 사는 것이 유일하게 내 영혼에 평안 있고 안식한 길이다. 정말 예수만 믿고 그 믿음으로 사는 길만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다. 이것이 예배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믿음으로 해서 온전한 예배를 드려라. 그렇게 지금 베드로가 자기에게 모여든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말이 예수님이 오늘 이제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것입니다. 정리한다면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선포하며 살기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 정말 무슨 일들이 이제 놀라운 일, 놀랍고 기이한 일들이 있으면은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나는 사라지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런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